저는 양반김의 배차입니다. 제가 회경형한테 7,000원을 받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회경형은 6,500원이고 저는 7,000원. 그래서 7,000원으로 뭘 할까, 어떤 걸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, 지금 제가 그래가지고 생각이 든 게 딱 있습니다. 바로바로 뭐냐? 7,000원의 행복. 짠! 요 복권을 긁어서 제가 한번 돈을 한번 불려볼 계획입니다. 여기서 이 집에서 2등이 당첨이 됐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그 기운을 받아서 이 복권을 긁어가지고 수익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 자, 이제부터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첫 번째로 똑같은 그림이 지금, 오, 있어. 똑같은 그림. 자, 해볼게요. 당첨 시 이곳을 긁어주세요. 저쪽을 한번 긁어볼게. 자, 원, 원, 아, 오, 1,000원. 자, 이렇게 해서 하나는 1,000원이 됐어요. 오케이. 빠르게 갈게요. 두 번째 복권입니다. 행운의 여신아, 제발 나에게 와라! 자, 이렇게 그림이 하나가 나왔는데요. 한번 다시 긁어보고, 제발, 제발. 이거는 뭐 아쉽게도 그림이 다 맞춰지지가 않았네요. 뭐 어쩔 수 없죠. 요거는 어쩔 수 없이 날렸다, 하나. 진짜. 아직 저에겐 5발이 남았습니다. 요번에는 prize 요거부터 긁어볼게요. 오케이. 보시면, 자, 5,000원만 돼도 저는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, 사람은 꿈을 크게 가지라 그랬어. 자, 갑니다. 5억원 실패, 10,000원 실패, 2천만원, 2천만원, 2천만원 실패. 네.
자, 네 번째 장입니다. 네 번째 장. 이거 빠르게. 자, 보시면 1,000원 됐어, 1,000원. 네 개 중에 두 개가 우선은 됐습니다. 2,000원. 자, 2,000원 나쁘지 않아요. 2,000원. 아씨, 또 꽝이야. 아씨. 아, 짜증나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또 꽝이야. 아, 큰일 났네, 이거. 저 이제 진짜 한 장밖에 안 남았거든요. 한 장밖에 안 남았습니다. 저 여기에 제 목숨을 걸겠습니다. 아, 파이팅입니다, 파이팅. 진짜로. 이거 봐라, 제발. 아씨. 아, 큰일 났다. 아, 큰일 났다. 아, 큰일 났다. 저 5억 원 아직 안 긁었거든요? 아, 큰일 났다. 지금 우선 두 개 2,000원 됐거든요. 지금 2,000원 됐는데 제가 또 5,000원을 날려버렸습니다. 이게 제가, 그러니까 사람은, 전 사람이 아닌가 봅니다. 혜경이 형, 미안해. <laughs> 내가 알바 열심히 할게. 미안해, 형. 미안해.